스택버거 보드게임은 소프트웨어 교육의 목표 중에 하나인 씨티의 순차적 사고를 높여주는 게임입니다. 책상 위에 재료들을, 재료 타일을 뒤집어 주어진 버거를 완성하고 모자 도장을 많이 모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타일들의 순서와 위치를 기억하기 위하여 전략을 잘 세워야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택버거 게임의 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은 재료 타일의 개수를 늘리는 것입니다. 기본 재료 타일은 종류별로 두 장씩 해서 열네 장을 사용했습니다. 중급에서는 종류별로 세 장씩, 세 장씩 하여 총 스물한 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참깨빵이면 참깨빵 재료 타일을 세 장씩 사용하는 것이죠. 나머지 재료들도 모두 세 장씩 해서 스물한 장을 사용합니다. 고급에서는 재료 타일을 종류별로 총 네 장씩, 네 장씩 사용해서 총 스물여덟 장을 깔고 시작합니다. 두 번째 응용 방법은 기본 규칙에서는 모자 도장을, 모자 도장을 열 개를 모으면 우승하는 것이지만 학생들의 실력과 수업 계획에 따라 우승자가 될 수 있는 모자 도장의 개수를 적절하게 교사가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응용 방법은 재료 타일을 섞는 것입니다. 기본 수준 게임은 한번 뒤집어 놓은 재료 타일을, 재료 타일을 버거를 찾아가더라도, 가져가더라도, 가져가더라도, 가져가더라도 그 자리에 다시 뒤집어 놓았습니다. 버거 카드를 가져가기 위해 재료 타일을 잘못 뒤집더라도 다시 제자리에 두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재료 타일 섞기의 방법을 사용하면 달라지게 되죠. 만약에 굿모닝 버거면 참깨빵, 토마토, 고기를 뒤집어서 가져간 후, 가져간 후 원래는 이렇게 다시 뒤집어 놓지만 한 친구가 버거 카드를 가져가면 이걸 다시 카드를 랜덤으로 섞는 것입니다. 그러면 위치를 처음부터 다시 기억해야 되겠죠. 훨씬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상 스택버거 게임의 응용 방법을 살펴봤습니다.